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기꺼이 순종하는 삶. 말씀 살펴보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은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오늘의 팁. 이 절 할례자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의미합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본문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베드로와 유대인 그리스도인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은 고넬료 가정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베드로는 칭찬이 아니라 비난을 듣게 됩니다. 베드로가 비난받은 이유는 유대인이 부정한 이방인과 식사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비난을 들은 베드로는 자신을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확장되지만 그 복음을 전해야 할 사도들과 제자들의 생각은 하나님의 계획만큼 확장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를 만난 베드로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이라고 한 말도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편협한 사고를 하는 유대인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편협한 사고를 하는 베드로에게 세 번의 환상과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욥바에 도착했을 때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는 성령의 말씀, 그리고 설교 중에 성령 세례가 임한 사건 등을 통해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이 너무나도 원하시는 일임을 확실하게 깨우쳐 주십니다. 이 경험을 베드로는 유대인인 그리스도인에게 잘 설명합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베드로를 비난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기꺼이 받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과 뜻을 모르는 사람을 책망하기보다는 오히려 가르치셔서 깨닫고 순종할 수 있게 하시는 분입니다. 둘째, 사도들이 하나님의 역사와 가르침을 받고 깨닫게 되면 즉각 자신의 편협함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일치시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제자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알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가르치시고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면 기쁨으로 즉각 주님의 뜻에 내 생각과 삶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날마다 마음과 생각을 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발견한다면 즉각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수정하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고 찾는 일에 힘쓰고 깨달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